다낭성난소, 다낭성난소증후군, 이관개방증, 개방성이관, 이관기능장애, 치료율 낮은 양의학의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 독점에 따른 자신감. 다낭성난소증후군은 한번 발생하면 낫지 않게 살을 빼라. 이관개방증은 한번 발생하면 낫지 않게 살을 찌우라. 그러나 살을 빼지 않으셔도 다낭성난소시소탕으로 도와드립니다. 살을 찌우지 않으셔도 이관개방증 시소탕으로 도와드립니다. 양의학은 우리 사회의 의료법 모순으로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할 수 있는 행운을 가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의학의 치료율은 처참하리만큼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의학의 자신감은 하늘을 찌릅니다. 왜냐하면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하고 있기에 치료율이 높든 낮든 언제든지 검사와 처치는 양의학에 의존할 수밖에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물론 의료법의 모순으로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하고 있기에 과학의 발전과 기술의 진보에 따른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의 객관적 지표 및 기준을 제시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대외적 인식에서는 양의학은 과학적이다, 그래서 신뢰할 수 있다라는 이점을 마음껏 누릴 수 있으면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양의학의 치료법은 참으로 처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료법의 모순적 행운으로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 처치를 독점하고 있는 양의학의 자신감은 희소배란, 고안드로겐 혈증, 초음파상의 다낭성 소견을 특징으로 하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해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한번 발생하면 낫지 않게 살을 빼라 라고 말씀하시며 마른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께서 저는 말라서 더 뺄 수 없습니다 라고 의견을 개진하시면 더 뺄 게 없을 정도로 깡마르게 빼라라고 지시합니다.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실제로 살을 빼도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의 대부분은 낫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료법의 모순적 행운으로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하고 있는 양의학의 자신감은 자가경청, 자가공명, 음향효과의 개방성 이관을 특징으로 하는 이관개방증에 대해서는 이관개방증은 한번 발생하면 낫지 않게 살을 찌우라 라고 말씀하시며 살찐 이관개방증 환자분들께서 저는 살이 쪄서 더 살을 찌우면 안됩니다 라고 의견을 개진하시면 더 찌울 게 없을 정도로 더 살을 찌우라 라고 지시합니다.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실제로 살을 찌워도 이관개방증 환자분의 대부분 낫지 않습니다. 그러나 의료법의 모순적 불행으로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 사용에서 배제당하고 있는 한의학은 비록 검사기와 처치기를 사용하지 못하였기에 객관적 프로토콜을 제시하지 못하였지만 치료율은 탁월하게 다음과 같이 말씀드립니다. 희소배란, 고안드로겐 혈증, 초음파상의 다낭성 소견을 특징으로 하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살을 빼지 않으셔도 다낭성 난소 시소탕으로 근원적 치료를 도와드립니다. 자아경청, 자아공명, 음향효과의 개방성 이관을 특징으로 하는 이관개방증을 살을 찌우지 않으셔도 이관개방 시소탕으로 근원적 치료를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